안녕하세요, 남자입니다. 접이식 전기자전거를 고민하고 있었는데 12월 1일부로 500W 모터도 자전거 도로 진입 가능성이 생김에 따라서 괜찮은 전기자전거를 한번 소개해볼까 합니다. 바로 SMD V3 스톰바이크입니다. 색상은 블랙, 레드, 그리고 제일 중요한 카키색이 있습니다. 여타 브랜드들은 카키색이 잘 없거니와 만족스러운 크기가 나오지 않거나 디자인이 좀 아쉬웠는데 V3가 딱 마음에 들었습니다.
V3의 스펙으로 정격 출력 36V 500W, BLDC 허브모터와 15A 배터리로 탄탄한 모터와 준수한 배터리 용량으로 만족스러운 도시 라이딩이 충분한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기어는 시마노 7단, 바퀴는 독특하게도 16 곱하기 4인치 크루저 모드 탑재되어 있고 주문 시 바퀴 on road를 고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2022년 완판, 사장님께 따로 문의하고 부탁드린 끝에 추가 생산을 고민해 주셨습니다. 신형은 카키 색상으로 전방 서스펜션이 추가되어서 나온다고 합니다. 16 곱하기 4인치 바퀴라 편안하고 안정적인 라이딩, 푹신한 쿠션감을 약간 부여하고 접이식 능력이 극대화로 이점을 가지고 있으며 자전거계의 머슬마니아라는 느낌이 확 오는 프레임 디자인과 컬러감으로 시선을 당기는 느낌이 옵니다. 개인적으로 세팅을 해봤는데 오히려 부착물들이 디자인을 좀 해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 헤드라이트 옵션을 빼고 후방 rear rack과 안장 서스펜션으로 스프링 안장 혹은 NCX 안장을 장착을 해서 풀 서스한 느낌도 괜찮을 것 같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세팅을 한번 해봤습니다. 마무리로 SMD 바이크사의 자도용 제품군이 더 많이 나와서 많은 사람들이 재밌는 라이딩을 즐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남쪽남자였습니다.